쓰라는
그래, 쓰라는 거야. 그지? 답은 뭐예요? 쓰라는 거니까. 이 번. 이 번 적으라 이거예요. 근데 이거가 답을 틀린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 문장을 보는데 첫 문장 한번 봐봐. 첫 문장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네. 주어 어디까지야?
did.
Is 앞까지, had까지야. 그러면 핵심 주어 찾아봐. 핵심 주어 뭐야? 이거야. 동명사, keeping. 이게 핵심 주어예요. 동명사는 무슨 취급해요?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여기 are 쓰면 틀리는 거야. 그럼 보이는 그대로 해석해보자. keeping이니까 유지하는 것. 이거 되는 거네. 자, 좋은 아이디어를 유지하는데 지금 이 아이디어가 뒤에 floating에 ing 달고 나왔어. float가 무슨 뜻이야? float. 얘 동사지. float가 뭐지? 둥둥 떠다니다라는 뜻이잖아. 그럼 뭐 하고 있는 좋은 아이디어야? 둥둥 떠다니고 있는 좋은 아이디어야. Around 주위에, in your head 어디 속에서?
머릿속에.
네 머릿속에서 둥둥 떠다니고 있는 좋은 아이디어를 유지하는 것. 이것은 is 뭐뭐다. A great way 뭐다? 얘가 주격 보어네.
좋은
좋은 방법이야. 근데 to ensure 뭐 하는 좋은 방법이야?
부정한
보장하는 거야. 뭐를 보장해? that절을 보장해. They 걔네들이 won't happen. 걔네들이 뭐 하지 않는데?
일어나서
일어나지 않는데. 어, 뭔 개소리야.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네 머릿속에서 둥둥 떠다니고 있는 좋은 아이디어를 keeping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보관해 놓는 거잖아. 보관해 놓는 것은 그냥 보관해 놓는 것은 좋은 방법이야. 근데 뭐 하는 거냐면 보장하는 좋은 방법인데 걔네들이 그럼 여기에서 가리키는 they는 도대체 뭘 받은 대명사길래 it도 아니고 they로 받았을까? 여기에 they 누구예요? 그걸 찾아야지. 그래야지 정확한 해석이야. 걔네들 누구야? 좋은, 그렇지. 좋은 아이디어들이 won't happen이니까 일어나지 않아. 야, 좋은 아이디어는 일어나야 돼, 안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어나야 돼. 근데 좋은 아이디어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이거를 보장하는 훌륭한 방법이 바로 너의 아이디어를 그냥 둥둥 떠다니는 아이디어를 그냥 뭐 하고 있는 거야?
활동을
그냥 냅두는 거야. 그냥 보관하고 있는 거야. 아, 좋은 건 줄 알았더니 별로 안 좋은 거구나. 그래서 두 번째 문장 보니까 take a tip, 뭐 해라? 팁을 취해라. 팁을 가져라. 누구로부터 팁을 가지래요? 조언을 가지래? 작가들로부터. 근데 이 작가들이 그리고 그 작가들은 know 뭐 하고 있는 작가들이야?
알고 있는.
알고 있어요. 그럼 뭘 알고 있어? that절을 알고 있어. 목적어절이죠. The only good ideas that come to life. 여기까지가 주어라는 거 알겠지? that절에.
네.
그러면 유일한 좋은 아이디어들. 근데 that 이 that은 이 아이디어들을 수식하는 관계사죠.
네.
근데 이 좋은 아이디어들이 come to life니까 인생으로 들어온다는 건 뭐야? 실현하는 거지, 그지? 인생으로 들어오는 오직 좋은 아이디어들은 are 어떤 아이디어들이냐면 the ones. 여기 ones는 부정대명사라 그래서 도대체 뭘 다시 받았길래 one도 아니고 ones로 썼을까? Ideas. 좋은 아이디어들을 다시 받은 거야. 이렇게 오직 좋은 아이디어들, 실현되는 좋은 아이디어들은 아이디어들이다. That 어떤 아이디어들이다? Get written down. 뭐 되는 아이디어들이다?
서서.
써지는 아이디어들이다. 그럼 좋은 아이디어는 뭐 해야 돼?
서양.
써야 해. 그럼 이런 거 중요해요. 부정대명사는 여기서 뭘 받는 거라고요? Good idea들. 얘를 받는 거야. 아, 선생님 그냥 이렇게 쓰면 되지 왜 저딴 식으로 써요? 여기서 썼으니까 또 쓰고 싶어? 안 쓰고 싶어? 안 쓰고 싶은 거야.
어떤.
그 다음에 이 사람 계속 명령하네요. Take out. Take out이니까 뭐 하래요?
하고.
끄집어내래. A piece of paper니까 뭘 끄집어내래?
음.
종이를 끄집어내고 record 뭐 하래? 적으래. 전부 다 적으래. You'd love to do. 네가 하고 싶어 하는 거 언젠가. 그거 다 적으래요. 이거지 뭐. 하고 싶은 거 다 적으래. 그 다음에 짝대기 놓고 aim. Aim이 뭐예요? Aim. 목표로 하다. 그지? 목표로 삼다, 표적으로 삼다. 목표로 해라. To hit. 뭐 하는 걸? 치는 거래. 때리는 거. one hundred dreams. 뭘 때려?
음.
어. 몇 개의 꿈을 때리는 거야, 지금? 백 개의 꿈을 때리는 걸 목표로 삼으래. 그럼 여기서 진짜 꿈을 막 때리라는 거야? 꿈을 적으라는 거야, 여기서는? 꿈을 적으라는 거지. 그래서 you will have. 너는 갖게 될 거래. 이게 목적어지. 너는 뭘 갖게 될 거래? Reminder가 뭐예요? Remind가 무슨 뜻이지? Remind. 얘가 동사로.
상기시키는.
상기시키다 아니에요? 상기시키다?
네.
상기시키다가 무슨 뜻이야?
떨려줘.
다시 떠올리게 하는 거야. 그럼 reminder니까 뭐 해주게 하는 거야?
떨려.
떠올리게 해주는 것. 너는 이제 떠올리게 해주는 것을 갖게 될 거야. 그리고 motivator, 뭐를 갖게 될 거야?
동글.
동기부여자를 갖게 될 거야. To 어떤 동기부여자야? Get going on. Get going on. 진행하게 하는 거야. Those things. 그러한 것들을. 근데 그러한 것들이 어떤 것들인데? Are calling you. 너를 뭐 하는 거지? 부르고 있는 것들. 너를 부른다는 건 뭐예요? 네가 하고 싶어 하는 거겠지. 그지? 그리고 너는 또한 won't have. 뭐 하지 않을 거래? 가지지 않을 거래. The burden. 뭐를 가지지 않을 거래? Burden은 짐이잖아. 짐. 부담. 너는 부담이나 짐을 가지지 않을 거래. 뭐 해야 하는?
기억해야 하는 all of them. 그것들 전부를 기억해야 하는 부담도 가져야지 않을 거래. 왜? 다 뭐 해놨으니까? 다 적어놨으니까. 그래서 when you put, 네가 put 할 때 너의 꿈을 into words. 단어로 네가 넣을 때. 그럼 단어로 넣는다는 건 네가 네 꿈을 적을 때 너는 시작하는 거야. 뭐 하는 것을 시작하는 거야? 넣는 것을. 걔네들을 into action. 어디 속으로? 행동 속으로. 그럼 여기서 걔네들 누구예요? 꿈들이죠. 네 꿈들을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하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얘 자세히 봐야 되는데 클리닉 시간에 선생님이 두 개씩 불쑥 해석하라고 뭐 주지. 그럼 선생님이 그걸 보잖아? 그럼 얘네들이 어 얘가 뭐 수업 시간에 한 그대로 집에 와서 복습을 했구나. 아니면 안 했구나. 이게 티가 나요. 그지? 어, 그래서 잘 듣고 내가 몰랐던 부분이야. 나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구조를 못 봤다. 그럼 빨리 적어야지. 그렇게 하고서는 집에 가서 뭐 해야 돼요? 복습하셔야 돼요. 다음 삼십 번. 또 읽어봐. 한 일 분 동안 얘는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
두 개를 꺼내서 봤더니 세 번 중에 한 번꼴로. 두 개가 없는 확률이. 그럼 두 개가 없는 확률이 일인데 백 번 던져도 두 개 딱 백 번 나오지 않을 거라고. 근데 한 번 가고 만 번 가고 충분히 충분히 그때는 만약에 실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얘를 꺼내봐. 얘를 꺼냈는데 그 뒤에서 뒤에가 나오는 확률이 높아요. 그럼 문장을 해보세요. 그치?
자, 읽어봤어요? 보자. 첫 문장이 짧아요.
뒤하고
요 위에 있는 한 문장이 그냥 첫 문장이야. 보면은 주어가 어디까지 같아?
어떻게 해야 돼? 뒤하고
동사 어디 있는 것 같아?
확인하고
Start?
이, 사, 삼 장에서
You start인데 너가 시작한다, 너가 시작한다, 뭐뭐를 가지고 전치사인데
그냥 그림으로 보면 그럼 얘가 어떤 예를 들어
얘가 동사야. Serve가 뭐야? Serve as는 뭐뭐로서의 역할을 하다. Serve가요, 제공하다의 뜻도 있고, 뭐 서비스하다의 뜻도 있고, 근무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이렇게 serve 전치사 뒤에 as 달고 나오면은 뭐뭐로서 역할을 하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쓰여.
그림을 위해서 동사가 사실 보면 이따가 필요했어. 아무거나 그냥 아무거나
어, 그럼 주어는 뭐야? Dish야, dish. 그럼 dish가 여기서 접시인가요?
예를 들어
내용상 봤더니 접시가 아니라 뭐야?
음.
음식이야, 음식. 근데 선생님 뒤에 뭐가 붙었잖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돼서 얘를 갖다가 수식하는 거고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요 앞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아니면 하나하나를 그래서
그러면 아, 네가 시작하는 음식이 되는 거야.
하는 공간이
네가 시작하는 음식. 네가 시작하는 음식이 뭐야? 처음 먹는 음식이잖아.
그 다음에 얘가 제일 많이 먹는
그지? 네가 시작하는 음식이 뭐의 역할을 하냐면 이거의 역할을 한대. 앵커의 역할을 한대. 앵커가 뭐야?
이렇게 가는 패턴이야.
닻이잖아. 닻. 닻이 뭐야? 배를 정박시킬 때 배 물결에 휩쓸려 가지 말라고 무겁게 달아놓는 닻이잖아.
이 위에
어떤 기준점, 닻 이런 뜻이에요.
거의
그러면 네가 처음 시작하는 그 음식이 닻, 어떤 기준점으로서의 역할을 해요. 기준점 음식이야. 닻 음식.
그럼 정답은 이 안에
근데 뭘 위한? 너의 전체 식사를 위한 닻의 역할을 한대.
얘가는
그럼 이 글의 소재는 뭐야? 뭔 소리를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글의 소재는 음식은 음식인데 뭐 하는 음식?
시작하면서 못 물어봐.
처음 먹는 음식. 이게 이 글의 소재야.
시작하면서 못 물어봐. 뭘 못 물어보냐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이제 보면
정답을
experiment들이 보여준대요. Experiment들이 뭔데요?
정답 처음에는
실험이죠. 실험들이 보여줘. 자, that절을 보여주는데, 자, 사람들이 eat, 먹어. 얘는 거의죠. 거의 오십 퍼센트를 greater.
이 정답
어떻게 먹어요? 더 많은 양을 먹는 거야.
그럼 얘가 똑같은 확률이 얼마야?
사람들이 거의 오십 퍼센트가 더 많은 양을 먹어. 그럼 이분의 일이 넘게 더 많이 먹는데 of the food, 그 음식을.
얘가
그 음식에. 근데 그 음식이 어떤 음식이야?
일 빼기 같은 경우는
그들이 처음 먹는 음식이잖아. 처음 먹는 음식 얘기잖아.
바쁘게 하는
그들이 처음 먹는 음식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더 먹는데. 그럼 처음에 내가 이제 읽다 보면은 if you 하면서 구체적으로 뭐가 나오기 시작해요? 예시가 나오기 시작해요. 만약에 말이지 네가 시작을 해.
금방
with a dinner roll. 뭘 가지고 시작하는 거야? Dinner roll이니까.
열두 토막 열두 토막에 토막을
롤이 뭐야? 그 캘리포니아 롤, 뭐 무슨 롤 그런 거 있잖아. 그지? 그걸로 네가 시작을 하잖아? 그럼 너는요, 먹게 될 거래. 더 많은 starches를 먹는데요. Starch가 뭐야?
음,
녹말을 더 많이 먹게 되지. 그리고 less니까 더 적게 먹게 되는데 protein, 뭐는 더 적게 먹게 되는 거야? 단백질은 더 적게 먹고 and fewer니까 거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어요.
Vegetable은 거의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안 먹는 거야. 롤은 뭐야? 캘리포니아 롤 어떻게 생겼어? 밥에다가 막 고기, 막 참치, 막 이런 거 햄 넣고 말아가지고 그 위에다가 마요네즈랑 소스랑 막 엄청 뿌려가지고 막 그런 거잖아. 이걸 처음 먹었어. 그러면 반 이상을 계속 뭘 먹게 된다는 거야? 롤을 먹게 되는 거고 녹말은 많이 먹는데 protein은 적게 먹고 채소는 거의 없어요. 이 건강이 좋겠어, 안 좋겠어?
음,
안 좋아요. 그래서 eat 먹어라. 이 사람이 명령하잖아, 지금. The healthiest food 뭐를 먹어라?
음,
가장 건강한 음식을 on your plate first. 네 접시에 놓고 먼저 먹으래요. 아, 그럼 좋은 음식부터 먹으래요. 그 다음에 as 뭐뭐처럼 age old wisdom이니까 나이가 오래된 wisdom 지혜가 suggest 제안하는 것처럼 뭐뭐 하듯이 이렇게 되는 거지. 오랜 지혜가 제안하듯이 this 이것은 usually 보통 의미한다. 뭐 하는 것을 의미한다? 시작하는 것을 의미한대. With 뭘 가지고 시작하라는 거야? 너의 채소나 아니면 샐러드를 가지고 시작하래요. 그럼 뷔페 갔어. 쿠쿠 갔어. 뭐부터 먹어야 돼? 롤부터 먹어야 돼? 샐러드나 채소부터 먹어야지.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네가요 are going to eat 먹을 거야 something 근데 unhealthy 어떤 음식을 먹을 거야?
건강하지 않아.
안 건강한 음식을 먹을 거야. 그럼 at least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최소한 이런 뜻이지. 최소한 save 남겨두래 그것을. 여기서 그것은 뭐겠어? 이 unhealthy something이 되는 거지, 그지? 이 건강에 좋지 않은 그것은 for last 뭘로 남겨두래요?
음,
마지막으로 남겨두래. 그러면은 막 치즈에 뭐에 있고 막 이런 막 양념돼 있고 막 이런 고기나 막 롤 같은 거는 제일 언제 먹으라는 거야?
맞아.
마지막에 먹으래. This 이것이 will give 줄 거래. 너의 몸에게. 얘 간접 목적어고 얘가 직접 목적어지. 너에게 기회를 줄 거래. 너의 몸에. 뭐 할 기회? To fill up이니까 채울 기회. On better options. 더 나은 기회로. Before 뭐 하기 전에? 네가 움직이기 전에. On to starches. 어디로 움직여? 녹말이나 설탕이 가득한 디저트로 움직이기 전에 어쨌든 더 좋은 옵션을 줄 거니까 최소한 뭐부터 먹어라?
연락
채소, 샐러드부터 먹어라. 이렇게 되는 거고. 음.
오 번이죠? 그지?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식사를 시작해라. 우리 삼십일 번까지 풀어오라 그랬죠? 그지? 자, 이제 얘도 한번 쓱 봐봐. 어, 얘 무슨 내용이었지?
그냥 다음 주 화요일엔 내가 없다. 나도 다음 주 화요일에 수업 없다. 음. 나갈 수 있어. 다음 주 좀 가야 될 것 같아. 어, 그럼 이, 아, 알겠어.
자, 얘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첫 문장 보세요. 주어가 여긴 것 같아. 그럼 얘가 핵심 주어야. any는요, some이랑 any가 있는데 둘 다 똑같은 뜻이잖아. 약간의 조금인데 여기서 약간의 조금 아니지. 원래 some은 긍정문에서 쓰는 거고 any는 부정문이나 의문문에서 쓴다고 했는데 잘 봐봐. 지금 얘 not이 들어있는 부정문인가요? 부정문 아니지. 그리고 의문문도 아니야. 그러면 any가 긍정문에서 쓰였어. 그럼 얘 어떻게 해석해야 돼? 조금의 약간이 아니라 어떤 뭐뭐라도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떤 목표라도 이게 되는 거야. 지금 any가 긍정문에서 쓰였어요. 네가 뭐하는, 네가 세우는 어떤 목표라도 is going to be 뭐뭐일 것이다. 얘가 보어잖아. 어려울 거래. To achieve. 뭐 하기는 어려울 거야?
일,
어, 이룩하기는 어려울 거야. 네가 세우는 어떤 목표라도 이룩하기는 어려울 거야. 그리고 너는 말이지 확실히 be disappointed 뭐 될 거야?
일,
실망될 거야. At some point니까 어느 지점에서는 along the way 길을 따라서 갈 때, 진행을 할 때 이런 뜻이야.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지금 목표가 이루기 어렵고 어느 지점에서는 너는 분명히 실망을 할 거다. 이 글의 소재는 뭐겠어요? 목표에 대한 게 소재인 것 같아. 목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고. So 그러면 why not? Why not은 무슨 뜻이야? 뭐뭐 하는 게 어때? 이거죠.
네,
Why not set? 세우는 게 어때? 너의 목표를 much higher, 훨씬 더 높게 세우는 건 어때? Than 뭐보다? 네가 여기는 것보다 worthy, 뭐 하다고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보다 더 높은 걸 세우는 건 어때? 언제부터?
시작,
시작부터. 시작부터 더 높게 하면 어때? 자, 만약에 걔네들이, 여기서 걔네들은 뭐겠어요? 목표들이겠네. 이 목표들이 are going to require, 뭐 한다면?
네,
요구한다면. 일을 요구하고 노력을 요구하고 에너지를 요구한다면 그러면 why not? 뭐뭐 하는 게 어때? Exert, 뭐 하래요?
아니요,
발휘하는 게 어때? 몇 배를?
네,
열 배를 as much 만큼 of each 각각 더 많이 열 배를 갖다가 발휘하는 건 어때? 이런 거 요구하면 야, 저 일이 어렵다고 내가 열 배를 발휘하는 게 쉽니 어렵니?
아니요,
어렵지. 자, 지금 너 단어 못 외웠으니까 열 배 더 외워. 그래서 하고 가. 막 이래. 그게 쉬워요?
아니요,
어렵지. 자, 지금 계속 우리한테 물어봐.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 사람. What if, 만약에 어쩌면 말이지. 어떻겠니? 이런 뜻이잖아. 네가 are underestimating.
이게 동사죠. estimate가 뭐야? estimate는 추정하다야.
추정,
근데 underestimate니까 어떻게 추정하는 거야?
음,
아래로 추정하는 거야. 그럼 underestimate는 뭐예요? 과소평가하는 거야. 밑으로 평가하는 거야. 어쩌지? 너가 만약에 과소평가하고 있는 거면 어떡, 어떡할래? 너의 능력을. 너의 능력을 네가 과소평가하고 있는 거면 어떡할래? 이렇게 또 물어봐요. 그럼 너는 might be, 뭐뭐일 수도 있어. Protesting 하는 걸 수도 있대. Protest가 뭐예요? 항거하다. 항거하다를 다른 말로 하면 막 독립운동 나가서 대한민국 만세! 일본에 항거하는 것도 protest지. 그 다음에 이의를 제기하다. 다른 의견을 제기하다도 protest예요. 너는 이의를 제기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그러면서 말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What? 무엇? Of the disappointment. 실망의 무엇? 근데 이 실망감이라는 건 comes, 오는 거지. From, 뭘로부터 와요? 세우는 거야. Unrealistic goals니까 어떤 목표를 세우는 것으로부터 오는 거야? 그치? 실현할 수 없는 목표를 세우는 것으로부터 오는 이 실망감의 그 무엇? 이것은 뭘까? 그러나 take, 여기 명령문이잖아. 이제 여기서부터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야. Take, 가져라. Just a few moments. 시간 좀 잠깐 가져가. To look back. 뭐 할 시간? 되돌아볼 시간. Over your life. 뭘 되돌아볼 시간 한번 가져보래? 네 삶을 갖다가. Chances are that 줄치고 기회가 있습니다. 아니야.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많이 나오니까 외우세요. 어, 기회가 있습니다가 아니라 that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뜻이야. Chances are that. 자, 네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래, 잠깐 동안. 그러면 가능성이 있어요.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네가 <coughs> 가질 가능성이 있대. 보다 더 자주 have been이네. 그럼 네가 뭐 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지금?
실망,
실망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By setting, 뭐 함으로써? 세움으로써, 타겟을 세움으로써. 근데 that, 이 타겟이 이 타겟들이 are too low. 너무 어떤 타겟이야?
맞아,
너무 낮은 타겟을 세운 거야. And 그리고는 achieving them. 그것들을 뭐예요?
이런,
이뤄요. 여기서 그것들은 뭐가 되는 거야? 너무 낮은 이 타겟들이겠지. 그랬는데 어 지금 목표를 세우고 이뤘잖아. 선생님 이거 지난번에도 얘기했어요. Only to 또 나왔어. 이거 무슨 뜻이야? Only to 부정사. 결국 뭐뭐 하다 이런 뜻이지. Only to 부정사는 결국 뭐뭐 하다라 그랬어. 그리고 선생님이 별표 치고 only에다 얘 무슨 어라 그랬어?
저,
부정어라 그랬어. 얘 부정어예요, only는. 그러면 결국 뭐뭐 하게 되는데 좋은 일이 나오겠니? 안 좋은 일이 나오겠니?
음,
안 좋은 결과 나올 때 결국 뭐뭐 하다.
네가 지금 낮은 목표를 세웠어. 그리고 그 목표들을 이뤘어. 근데 결국에는 be shocked. 쇼크 먹죠. that절에 쇼크 먹는 거야. 네가 여전히 didn't get. 얻지 못했네. What you wanted. 네가 뭐 했던 것을? 원했던 것을. 어, 나는 초등학교 사 학년 센 연산을 매일 두 장씩 풀겠어. 그러고서 수학의 박사가 되겠어. 말이 돼요? 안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겠어요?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다하는 태도? 목표는 자신의 이 사람은 결국에 뭐야? 좀 높게 설정해. 너 너무 낮은 거에서 성취해놓고 결국에 네가 원했던 건 못 얻잖아. 조금 높게 설정해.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목표 수정하라는 얘기 없고, 과거의 실패를 되돌아 습관 얘기 없고, 목표 달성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야 된다는 얘기 없고, 결국에 답은 뭐예요? 내 생각보다 높게 설정해야 뭔가를 이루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네.